라떼는 말이야.
안녕하세요. 주문 도와드릴게요. 매장에서 드시나요? 포장이신가요?
매장에서 먹겠습니다.
어떤 메뉴를 주문하시겠어요?
베이컨 버거 주세요.
네, 베이컨 버거 단품으로 시키실 건가요? 세트로 시키실 건가요?
세트로 할게요.
수량은 2개 맞으신가요?
네, 두 세트로 해주세요.
사이드 메뉴는 어떤 걸로 하실래요? 감자튀김과 치킨랩 중 선택하시면 됩니다.
둘 다 감자튀김으로 주세요.
음료는 어떤 걸로 하실 건가요? 사이다와 콜라가 있습니다.
둘 다 콜라로 하겠습니다.
결제는 어떻게 하실 건가요?
카드로 결제하겠습니다.
네, 금액은 15,000원입니다. 앞에 카드기에 카드 투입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영수증 필요하신가요?
네, 영수증 주세요.
주문번호 확인하시고 차례가 되면 이곳으로 오셔서 음식 받아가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은 매장에서 먹겠습니다. 베이컨 버거 주세요. 네, 두 세트로 해주세요. 둘 다 감자튀김으로 주세요. 둘 다 콜라로 하겠습니다. 카드로 결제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말로 하던 주문을 터치로 키오스크 어렵지 않아요. 그럼 지금부터 키오스크 체험을 시작해 볼까요?